아니 근데 나서스 볼베는 또 뭐야? 우리 팀은 또 왜 이래? 근데 왜 mid 볼베를 한 거야? 에이피 나서스, 에이피 볼베. 야, top 뭐야? 이 차를 밀리는 거는 좀 말도 안 되는데? 어, 아, 유미는, 아, 아니 유미를 아예 한 판도 안 했는데 왜 유미를 한 거야? 아니 most 십 안에 유미가 없어. 출출할 시간. <laughs> 와, 근데 얘네 뭐예요? 얘네 뭐야? 탑베인이야? 아닌데? mid 카이사? 아니 근데 나서스 볼베는 또 뭐야? 우리 팀은 또 왜 이래? 나서스 한 판도 안 했는데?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 미드베인? 미드베인인 것 같은데?
소환사의 협곡
유치하던 거 보니까 미드베인인데? 근데 미드베인이면 볼베 개힘든 거 아님?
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볼베 카운터 아니야? 근데 왜 mid 볼베를 한 거야? 에이피 나서스, 에이피 볼베. 유미야 왜 Q 안 날려? 설마 heal 찍었니? 이 녀석 heal 찍었는데? Real heal 찍었네. 어우 자이라 무서워. 나이스! 깔끔하다. 야 유미야 너 아파 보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안 죽네. 와 저게 안 죽어? 자이라? 너무 아까운데? 바에 나왔다. 바에 나왔어. 좋아요. 이득 많이 봤죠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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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유미 버그. 유미 버그. 오 리신! 아이고 까비 볼베 저 shield를 저기다 던졌네. 아 유미가 이거 Q 맞췄으면 들어갈만 했는데. 아, 아 비전 쓰지 말걸. 이거 이게 맞네. 유미야 조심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호라 top이 말린다 이거야? 유미 형 Q를 침착하게 쐈으면 좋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서로 이 숨막히는 혈투 재밌구만. 야 유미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이애나 형 왔어?
더블 킬.
Hi. 아싸, 자이라 킬이다. 나이스. 다행이다. 자이라 킬이라 진짜 다행이다. 아주 숨 막히는구만. 유미가 실수를 했지만 이 정도면 뭐. 다이애나가 땅굴 팠네요. 자이라 킬 먹으면 아프지. 다이애나가 먹는 것보단 안 아프지. 무슨 차이냐면 자이라 스킬은 피할 수 있는데 다이애나는 못 피함. 겁나 공격적으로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리신 아까운데? 아니 이거를 속박을 맞았나 보네. 카이사 날라간 거 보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바로 킬각이라는 거다 얘들아. 아, 자이라 겁나 무섭네. 아, 유미 형 제발 왜 그래. 와, 진짜 그러지 마. 무서워 죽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예측샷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top 뭐야? 이 차를 밀리는 거는 좀 말도 안 되는데? 오호. 케넨 뭐야? 케넨이 오면 bottom 타워 줘야겠는데? 와, 네 명 왔어. 아니 bottom 네 명 오고 있네. bottom 그냥 타워 준다는 거야? 뭐야? 대박, 이걸 주네. 우리가 어떻게 지킨 건데? 상체 다 같이 내려와서 깽판 치고 갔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왜 죽어? 와, 아니 bottom에서 네 명에서 밀고 있는데 미드가 솔킬 따이고 있네. 와, 진짜 top mid 뭐, 뭐 일부러 일부러 픽한 건가? 아니 매판 왜 힘들게 가야 돼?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왜 나는 매판 힘들게 가야 되냐고. 쟨 나서스 장인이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갑자기 나서스를 픽했다니까? 나서스 하지도 않는데? 볼베도 그렇고. 와우! 자이라는 어디에든 있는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얼씨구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빠르게 잘 물었는데? 야, 볼베야 뭐해? 아니 뭐해? 아니 와, 진짜 개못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말도 안 돼. 방금 앞으로 갈 이유가 없는데 가서 그냥 죽었는데? 유미는 살리다가 죽고. 아, 진짜 지고 싶어가지고 아주 지고 싶어서 발악하는 게 이건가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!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베인 치속 터져서 그냥 안 뜨는 게 좋아요. mana가 없다. 제어와드는 사긴 사야겠다. 시야 잡는 게 먼저라. 지금 롱 소드보단 제어와드. 좋아 좋아. 이렇게.
포탑을
<laughs> 이거 근데 이길만하다. 데미지 뭐야? 와, 다이애나 데미지. 나이스. 다이애나 씹었고 케넨 씹었고.
적을
오케이. 아, 어린이즈 또 캐리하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. 으, 스킬 거의 다 맞췄는데. 아, 점멸만 있었어도 다이애나 케넨 궁 다 빼고 시작했는데 나한테. 아, 얘들아, 이거 점멸 이제 돌았다. 나 이번 턴 점멸 있다. 나 이번 턴 점멸 있고 식물 다 밟아. 식물 안 밟으면 큰일 난다. 죽여 식물. 빨려 들어가지마 볼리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볼베 진짜. 아, 겁나 빨려 들어가네 진짜로.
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볼베, 볼리베어 쟤 뭐냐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죽었지롱. 바론도 막아야 되고 사용도 막아야 되고. 아, 바론 막아야 된다 이거. 쳐야 돼, 쳐야 돼, 쳐야 돼. 나서스야 너 오라고. 나서스야 오라고. 오케이, 나 궁 잘 들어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낼만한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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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낼만한데?
나
잠깐만 잠깐만. 끝낼만해 끝낼만해. 야, 이걸 이겨? 그만 잘하라고 어린이즈. 이걸 또 해냅니다. <laughs> 이걸 또 해냅니다. 와.
와, 우리 팀 진짜 다 말, 우리 팀 상체 개말려가지고 진짜 못 큰 와중에도 와, 와, 역살, 역살 끌어버렸어 얘들아. 진짜 포기 안 하고 끝까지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얘들아. 그 유미는 잘하더라. 유미는 원래 유미 한 판도 안 하는 앤데. 와, 힘들다.